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진행되는 개발자 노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칠월 이십팔일 매우 높은 난이도인 하드로터스가 출시하며 해당 던전 보상으로 신규 제작 장비 솔라리스 장비 시리즈가 보상으로 지급된다. 솔라리스 장비는 기존 제작과 달리 특수 제작 시스템을 추가 개발하였고 기존 장비에 부여된 강화 단계, 마법봉인 품질, 엠블렘 마법 부여 그대로 유지하며 또한 솔라리스 액세서리 한 부위만 업그레이드하여도 기존 천의 지배자 세트 효과가 유지된다고 한다. 또한 앞으로 월요일 변경되는 컨텐츠들이 목요일로 변경이 되며 다음 주는 월요일 초기화, 목요일 초기화 두 번 적용을 한다고 하니 다음 주 긴급 의뢰 및 레이드를 갈 수 있는 유저들은 미리 월요일부터 가길 바란다. 이렇게 칠월 이십팔일 진행되는 개발자 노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으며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